안녕하세요, 주가이버입니다.
안녕하세요, 주들입니다.
오늘은 이제 더운 여름에 꼭 필요한 제품이죠. 선풍기 사 종을 가지고 왔습니다.
뉴스에 보면은 계속 사월부터 더워진다 더워진다 계속 기사가 나오더라고요. 근데 또 시즌 되면은 그때 구하려면 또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아 괜찮은 제품들 모아서, 그리고 그것도 그냥 가져온 게 아니고 들판님들 조금 혜택 받아서 준비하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할인가로 준비했습니다.
오늘 준비한 선풍기는 아토케어 무선 서큘레이터와 새롭게 출시된 에어볼륨 시리즈 삼 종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브랜드 이름이 이제 아토케어고요. 이십오 년 새롭게 출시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에어볼륨 시리즈로 스탠드, 제트, 그 다음에 팜 세 가지가 신상품이 나와서 저희가 또 빠르게 가져온 거고요.
음. 자, 선풍기는 지금 준비하시면은 좀 더 할인된 가격으로 준비할 수 있으니까 한번 영상 보시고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소개해드릴 제품은 아토케어 무선 서큘레이터입니다.
예, 이거는 저희가 작년 내내 잘 사용을 했었죠.
음, 이게 컴팩트한 사이즈라서 그 다음에 또 수납 가방도 잘 되어 있어서 캠핑장에 가지고 다니기 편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보시면은 이 제일 낮은 모습이 삼백십이고요.
예.
그 다음에 가장 높이 올렸을 때 높이가 칠백십입니다.
그래서 이제 높이 조절이 되니까 이렇게 낮게 할 때는 그냥 탁자 위에 올려놓고 사용을 해도 되고요. 그리고 이제 높게 이제 했을 때는 이제 바닥에 내려놓고 사용하면 딱 높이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요 높이도 지금 요 높게 해도 되지만 좀 요렇게 조절이 가능해요. 이렇게. 그래서 내가 원하는 높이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이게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솔직히 무게도 가볍고요.
음.
그래서 무게는 어떻게 되죠?
무게는 일 점 칠 킬로그램입니다.
어, 진짜 가볍죠.
음, 진짜 가볍습니다.
음, 음. 근데 여기 무게 중심이 또 잘 잡혀가지고 가볍지만 무게 중심이 좋습니다.
그리고 또 안에 사용된 모터는 비엘디씨 모터입니다. 일반 모터, 디씨 모터보다는 반영구적인 비엘디씨 모터가 들어가 있어서 조용하고 힘이 셉니다.
음, 그리고 지금 솔직히 밖에는 바람이 살랑살랑 부는데 좀 텐트 안은 조금 좀 공기도 탁하고 좀 덥긴 해요. 아까 틀을 때 조금 시원하더라고요.
그래서 바람 세기는 총 일곱 가지가 있는데 일 단부터 오 단, 그 다음에 자연풍, 그 다음에 폭풍풍, 그래서 총 일곱 가지 단계의 바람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아, 되게 다양하네. 이게 작은데 되게 풍향 조절이 되게 풍부하게 있네요.
음. 진짜 일 단 정도 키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켜져 있는지 안 켜져 있는지 모를 정도로 조용합니다.
어, 그러면은 이런 거는 이제 수면풍으로 이제 좀 잠잘 때 이렇게 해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집에 들어갔을 때 갑자기 좀 덥잖아요. 그럼 이제 에어컨 켜고 폭풍 모드로 이제 회전해서 사용하면은 빠르게 시원해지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세 개의 날개로 강력하게 바람을 잘 내뿜는 서큘레이터입니다.
음. 그리고 이제 선풍기를 주문할 때 제일 궁금한 게 뭐냐면 이게 이제 청소를 어떻게 하느냐, 그게 제일 궁금하거든요. 이제 주부 입장에서는 어떻게 하나요?
음. 그래서 이 뒷면에 보시면은 여기 지금 번거롭지만 그래도 좀 이렇게 튼튼하게 만들기 위해서 뒷면에 나사를 풀어서 뒷면을 뚜껑을 여신 다음에 안에 청소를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청소를, 예, 물 청소를 하는 건 아니고요. 그냥 이제 걸레를 이제 손으로 넣어서 이제 날개를 청소를 하시면 돼요. 음, 그리고 또 이게 리모컨도 있어요.
음, 리모컨이 있어서 편하더라고요.
네, 리모컨으로 그냥 키면 되니까.
불도 들어옵니다.
예, 무드등도 돼요.
무드등도 삼 단계 조절이 가능합니다.
네, 오, 삼 단계. 오, 그러네.
음.
음.
그래서 제가 이 무선 서큘레이터를 좀 좋았던 점이 뭐냐면은 침대 옆에 무드등으로 사용해도 훌륭하더라고요.
어.
왜냐면 이렇게 빛을 위로 천장으로 이렇게 한 다음에 침대만 옆에다 놓으면은 은은하고 눈이 이렇게 안 부셔서 간접 조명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 그쵸, 그쵸. 음. 밤에 잘 때 선풍기 바람이 나한테 직접적으로 오기는 걸 싫어하시는 분도 계시잖아요. 저는 좀 그렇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는 이제 위로 향하게 해서 무드등을 하고, 그리고 이제 선풍기를 사용하면은 공기순환에 좋아서 조금 이제 이렇게 시원하게 잠을 잘 수가 있어요.
지금 일 단계 켜져 있는 상태입니다. 모르셨죠?
헉, 나 안, 어, 지금 여기, 여기다 손을 안 얹었기 때문에 몰랐는데 진짜 조용하네요.
진짜 조용해요, 일 단계. 거의 소리 안 납니다, 진짜 일 단계는.
음, 진짜 안 나요.
음.
그 정도로 되게 조용해요.
이제 한 사 단계 정도부터는 그때부터 이제 바람 소리가 좀 나기 시작하네.
음, 사 단계.
음. 근데 이제 오 단계가 끝이야, 거의. 빨리게 좀 시원해지고 싶다면은 이 여기에 보시면은 폭풍 단계가 있거든.
폭풍. <laughs> 폭풍이네요, 진짜.
이게 가장 센 지금 모습입니다.
음.
다음에 자연풍도 있고요. 자연풍은 이렇게, 이렇게 좀 천천히 막 이렇게 살랑살랑 부드럽게.
어, 자, 자연풍 좋아요. 진짜 부드럽다.
음. 이 안에 들어가 있는 내장된 배터리가 오천 밀리암페어 시입니다.
어, 그러면 어느 정도예요?
강풍으로 사용하면은 삼 점 오 시간 정도 사용할 수 있고 일 단계, 이 단계 사용하시면은 열두 시간까지 사용할 수 있으니까 그 점도 좋더라고요.
<clears throat> 음. 근데 저는 무엇보다 이게, 어, 캠핑장에서 사용해도 되고 집에서 사용해도 되니까 저는 그런 게 좋았어요. 그리고 가방도 되게 잘 만들어졌어요. 저희가 이거 작년에 사용했는데 안에 내장이 조금 폭신폭신하죠.
그리고 또 좋았던 점이 뭐냐면은 이 안에 리모컨을 수납할 수 있는 또 여분의 이렇게 포켓이 있어서 리모컨 수납도 잘 되고 서큘레이터를 넣었을 때 딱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는 보관 가방입니다.
음. 군더더기가 없는 것 같아요. 넣고 꺼내기도 편하고 지퍼도 두 개가 있어서 더 편하네요.
음, two-way 지퍼라서 하나의 지퍼만 있으면 가끔 짜증날 때 있어요.
<laughs> 그 하나 찾으려고 하고 이렇게 꺼내서 또 사용하시면 되고요.
음. 좌우 회전 반경이 백 도라서 골고루 시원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진짜 컴팩트한데 있을 건 다 있는 서큘레이터예요.
그리고 충전 방식은 C타입으로 손쉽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 뒤쪽에 보시면은 C타입 충전 단자가 있어서 뭐 집에 있는 C타입 충전기로 사용도 되고, 같이 케이블도 동봉되니까 케이블로 충전도 할 수 있습니다.
음. 최종 좀 제 평을 하자면은 컴팩트한 디자인, 높낮이가 된다는 거, 그 다음에 리모컨이 있고 무드등이 된다는 거, 그리고 오천 밀리암페어라는 거, 그 점이 진짜 딱 매력이 있어요.
그리고 이 가격이 앞자리가 바뀌었더라고요. 앞자리가 십만 원대인데 저희는 구만 원대로, 구만 원 후반으로 음, 맞춰갖고 왔습니다.
예, 네, 네, 그쵸.
할인 진짜 많이 했습니다.
네. 시즌 때 사려면은 되게 비싸잖아요. 정말 미리미리 준비하셔서 저렴하게 한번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아토케어 에어볼륨 시리즈입니다.
이 제품은 이제 올해 새롭게 출시가 된 거고요. 어, 저 이거 보자마자 너무 깜찍하다.
음, 음, 음.
<laughs> 너무 귀엽더라고요. 근데 또 바람은 또 세고
캠핑장 오시면은 이렇게 테이블 위에 놓고 사용하기 컴팩트한 사이즈입니다.
진짜 컴팩트하네요.
뒤에 보시면은 이렇게 날개가 총 칠 엽입니다.
날개가 칠엽이면은 더 좀 바람이, 어.
음, 바람이 되게 부드럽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전면에 이중 격자 구조에 있어서 되게 부드러운 바람이 나옵니다.
지금 켜놓은 상태예요. 지금 바람이 부드럽고 그리고 조용하고.
음. 이게 부드럽다는 뜻은 확실히 눈이 딱 이렇게 일반 선풍기 막 집에 옛날 쓰던 선풍기들은 눈이 막 시리잖아요. 진짜 눈도 좀 덜 시린 것 같고 확실히 이렇게 바람이 쪼개져 나오니까 더 부드러운 바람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리고 앞에 창이 엘이디인가요?
음, 그리고 이렇게 앞에 창에 이게 검은색 부분에 꾹 누르면은 이렇게 시인성 좋은 엘이디 창이 되어 있습니다.
음.
그래서 바로바로 직관적으로 여기가 지금 배터리 남은 용량하고 그 다음에 풍량 이렇게 바로바로 볼 수 있습니다.
엘이디로 볼 수 있는 거랑 없는 거랑 또 다르더라고요.
음.
좀 확인할 수 있는 게.
음.
지금 구십 도 각도 조절이 되죠.
음. 예.
음, 이렇게.
아무래도 이게 스탠드 제품이다 보니까 뭐 회전은 안 되는데 이제 상하 구십 도까지 꺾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무게는 칠백육십팔 그램입니다.
어, 진짜 가볍네요.
팔백 그램이 채 안 되는 무게죠, 거의.
음, 그쵸.
음.
그리고 풍량은 어떻게 되나요?
풍량은 총 육 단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 단계부터 오 단계, 또 마지막에는 자연풍, 그래서 총 육 단계입니다.
어, 음, 자연풍이 있는 게 전 좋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좀 자연풍은 바람이 더 부드러워서 이렇게 오래 쐬고 있어도 이렇게 피부가 마르거나 뭐 그런 느낌이 좀 덜한 것 같아요.
음.
이렇게 선풍기 바람 오래 쐬는 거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요.
예, 근데 자연풍은 조금 그래도 은은하게 시원하게 할 수 있어서 좀 오래 해도 상관이 없더라고요, 좀.
음. 그리고 내장 배터리가 오천 밀리암페어 시입니다.
어, 작은데 되게 크네요.
음. 최대 총 열다섯 시간까지 사용할 수 있어요.
와, 진짜 오래 쓰네요.
컴팩트한 사이즈라서 가방도 있어서 가방에 넣고 다니면은 이동성도 좋고 수납성도 좋아서 캠핑장에 들고 다니기 좋고, 이 사이즈는 저는 이너 텐트 안에서 사용하기 좀 좋은 것 같아요.
그, 어.
왜냐면 이너 텐트 안에는 좀 좁잖아요.
아, 그쵸.
아무래도 좀 좁고 걸리적거리는데 그런 걸리적거림 없이 뒤에 보시면 이런 구멍이 있어서 여기 천장에 매달아서 이렇게 좀 이렇게 내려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예, 구십 도 이제 조절이 되니까 나머지.
음. 그래서 뭐 여기다가 뭐 매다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요. 아무래도 뜨거운 공기가 위에 있으니까 뜨거운 공기를 이렇게 빼서 이렇게 순환시키는 역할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음, 음. 예. 그리고 저는 또 이제 주부다 보니까 이제 아이 엄마이잖아요. 그러니까 아이 책상 위에다가 올려놓고 사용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음, 공간 차이도 많이 안 하고.
예, 선풍기 하나 틀어놔도 또 더워서 막 이런 손선풍기 같은 거 꼭 들고 다니는데 그 책상 위에다 공부방에다가 놓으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드럼 세탁기가 안에 이제 빨리 끝나고 습할 때 습한 공기를 빠르게 말릴 수 있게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빨래 담당이 지금 요즘에 주빠님이거든요. 음. 요즘 열심히 빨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격이 어떻게 되나요?
원래는 사만 원대였죠. 사만 원 후반인데 저희가 많이 깎아와서 삼만 원 후반으로 또 맞춰 갖고 왔습니다.
성능도 좋고 디자인도 예쁘고.
그 다음에 또 충전 방법도 C타입으로 편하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 물론 케이블도 동봉되는데 뭐 또 케이블 항상 우리 가지고 다닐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즐겨 쓰는 핸드폰 충전기로도 충분히 충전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모터는 비엘디씨 모터라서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모터입니다.
그러면 정말 이게 성능에 비해서 가격이 진짜 저희가 착하게 가져왔네요.
음, 제가 항상 무선 선풍기 고르는 기준이 뭐냐면은 일 단계 충전 방법, C타입이냐 아니냐, 그 다음에 이 두 번째 비엘디씨 모터를 썼냐 안 썼냐, 그 다음에 배터리 용량, 배터리가 벌써 오천 밀리암페어 시라서 이동 중에도 잘 사용할 수 있는 용량이고 편하게 사-, 사용할 수 있는 서큘레이터입니다.
네. 그리고 또 디자인이 그냥 캠핑이랑 잘 어울려요. 되게 모던해가지고 색감이 또 저희 탄색 좋아하잖아요.
음,
근데 여기 안에가 좀 베이지 톤이 있어가지고 이질감이 없이 캠핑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컬러 디자인입니다.
없이. 음. 그래서 이번 제품은 에어볼륨 Z 에어볼륨 팜입니다.
이게 너무 귀여워요, 진짜.
음.
제 핸드폰보다 더 작아요, 지금 보면은.
지금 제 핸드폰이 아이폰 육에스거든요. 육에스만 하죠. 그 다음에 또 주들님 핸드폰은 아이폰 프로 맥스입니다.
사이즈가 가늠하시겠죠, 이 정도면?
손선풍기 다 작아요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디자인이 너무 예쁘게 나왔어요.
음.
그리고, 그리고 무게도 가볍고요.
음.
Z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어른들이, 성인들이 이제 사용하기 좋을 것 같고요.
음.
그리고 이렇게 더 작은 팜은 아이들 사용하기 너무, 어, 여성분들 이제 외출할 때 이럴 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성분. 음.
그리고 가방 안에 쏙 넣으면은 정말 무게감도 저 거의 뭐 안 느껴지거든요. 지금 무게가 어떻게 돼요?
무게는 Z가 이백이 그램이고요. 팜이 백십오 그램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손잡이도 있어가지고 이렇게 끼고서는 가지고 다니면은 안전하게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해도 팔목에 무리가 없어요. 너무 가벼워서.
음.
아이가 있으니까 아이한테 꼭 하나 이제 주려고요. 아이들 필통에 넣을 정도예요.
음.
지금 이렇게 정말 컴팩트해요.
와, 진짜 더.
필통에 들어갈 정도고, 그리고 이제 저는 외출할 때 이렇게 가방에다가 넣으면은 정말 <laughs> 이 가방 포켓에 넣을 정도예요. 그리고 물론 제트도 되게 가벼워서 제트도 그냥 포켓에다 딱 넣고 그냥 다니면은 정말 무리가 없어요.
음.
여름에는.
그리고 Z와 팜은 날개수가 오 엽입니다.
아, 같네요.
뭐 아까 보여드렸던 스탠드는 칠 엽이었고요. 오 엽, 칠 엽 홀수 단위로 가는데 무조건 뭐 이게 뭐 날개수가 많다고 좋은 것도 아니고 또 날개수가 또 적다고 나쁜 것도 아닙니다. Z의 배터리 용량은 오천 밀리암페어 시고요. 팜의 배터리 용량은 삼천 밀리암페어 시고요. 총 사용할 수 있는 시간이 Z 같은 경우에는 열다섯 시간 사용할 수 있고요. 팜은 여덟 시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 여덟 시간이면은 외출해서 충분히 사용할 수 있겠네요.
네.
보면은 풍량은 어떻게 돼요?
두 제품 모두 다 비엘디씨 모터를 사용했고요. 풍량은 총 오 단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게 보시면은 풍량도 되게 간단하게 보실 수 있어요. 여기 가운데에 엘이디 창이 있어서 배터리 남은 용량과 그 다음에 풍량을 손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음. 풍량이 어떻게 되지? 뭐 용량이 얼마나 남았지?
음.
그게 답답할 때가 있어요. 이게 안 보이면은.
음, 음. 근데 여기 딱 직관성 있게 육십칠 퍼센트 남았다고 여기 엘이디 창에 표시되어 있고요. 또 한 번 더 누르면은 풍량 상태를 볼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오.
좀 캠핑장 오면은 머리 감았을 때 말리고 싶잖아요. 헤어드라이기 대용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풍량입니다. 남자아이나 또 남성들은 머리가 짧으니까 충분히 말릴 수 있는 바람 세기입니다.
음.
그리고 충전 방법도 역시 C타입으로 손쉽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팜도 이렇게 앞에 엘이디 창이 있어가지고 풍량이나 이제 잔량을 볼 수가 있어요.
보시면은 이렇게 음.
이십오 풍량, 오십 풍량, 백 풍량, 그쵸?
음.
어,
그 저희 화롯대 불 붙일 때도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숯 붙일 때.
거의 에어건 <laughs> 수준으로?
어,
어우, 바람 너무 세. 막 어쩜 거부 반응이 있는 선풍기들이 있어요.
맞아요.
근데 이건 정말 부드러워요, 진짜.
음, 바람이 부드러운 이유가 앞쪽에 이중 격자 구조로 돼 있어서 바람을 잘 이렇게 쪼개서 되게 부드러운 바람이 잘 나오는 손선풍기입니다.
아.
이게 또 하나 중요한 게 뭐냐면은 요즘 손선풍기 때문에 좀 말이 많잖아요. 뭐 전자파가 많이 나오네 뭐 그런데 솔직히 전자파 그 실험 결과 이렇게 <laughs> 사용해야지만이 전자파가 좀 이렇게 나오지 한 어느 정도 이 정도 거리면은 전자파 측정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아.
근데 이 에어볼륨 Z하고 팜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굳이 이렇게 안 해도 이 정도로 해도 충분히 바람이 오니까 전자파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손 선풍기입니다.
사용을 할 때 좀 건강하게 사용하면 좋으니까 이제 사용법도 잘 알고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아, 그리고 에어볼륨 Z하고 펌 묶어서 구매하실 수 있는 커플 옵션도 있습니다.
어, 맞아요. 세트 구성이 있죠.
음.
손선풍기 같은 경우는 솔직히 가족이 다 가지고 있으면 좋아요.
음.
각자 외출할 때 다 다르게 사용을 해야 되니까요. 그럴 경우에는 이제 저희가 각각 사는 것보다 이 세트 구성으로 사면 훨씬 저렴해요. 이 부분도 한번 참고하셔서 우리 가족들 다 하나씩 준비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음. 자세한 할인 내역은 저기 더보기란에 자세하게 저희가 기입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점점 더워지고 있는데 벌써 준비해야 되나? 라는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근데 벌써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맞습니다. 저희 에어컨 청소도 지금 해놨습니다. 벌써.
맞아요. 이게 사월 되면 에어컨 청소도 지금 너무 밀려가지고 못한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희 부랴부랴 삼월에 끝냈어요.
음. 그만큼 여름 준비는 좀 미리미리 하시면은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올해는 이제 사월부터 해가지고 늦게까지 또 더워진대요. 어쨌든 사야 할 용품이니까 미리 준비하셔서 저렴하고 빨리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쵸. 아무래도 여름이 일찍 시작하고 늦게 끝나니까 이거 사시면은 아마 본전 뽑을 것 같아요.
음. 못 뽑죠.
왜냐면은 사월에 구매하셔서 시월 달까지 쓸 수 있으니까 엄청 오래 쓰는 거지 뭐.
그쵸. 그쵸, 그쵸. 그래서 오늘 이렇게 여름 준비 미리 하면 좋을 것 같은 이제 서큘레이터들을 이제 소개를 해드렸고요.
저렴하게 할인된 가격으로 준비했으니까요. 더보기란 참고하셔서 저렴하게 구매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주가이버였습니다.
예, 주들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